여섯 명의 아이들은 각자 원하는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어 했지만 혼자 있으면 자신감이 사라지는 아이들의 성격 때문에 각자 좋아하는 분야에서 일 등을 하면 그 일 등한 친구가 동아리에 가입하기로 약속한다. 주인공은 뮤지컬을 좋아했고 나머지 아이들은 각각 축구, 그림 그리기, 수학, 문제풀이, 독서, 게임을 좋아했다.
야, 동아리 선택해야 되는데 너희는 어떤 거 할 거야?
나 미술 동아리.
난 메이크업 동아리.
난 수학 문제풀이반.
너는?
나는 뮤지컬반 하고 싶긴 한데 다들 하고 싶은 게 다르네.
아, 그러네. 난 혼자 하면 좀 그런데.
나도 너네들 없이 혼자 하면 좀 그렇긴 해.
야, 그럼 우리 다 같은 반 신청할까?
하고 싶은 게 다 다른데 어떻게 정할까?
야, 작년 졸업한 선배님들 보니까 축제 때랑 졸업식 때랑 뮤지컬 반 특별 공연하더라.
맞아, 진짜 멋있더라.
야, 그럼 우리 뮤지컬반에 다 함께 들어가서 멋진 공연으로 우리들의 초등학교 생활의 마지막을 추억으로 남기는 거 어때?
난 춤 못 추는데.
그러니까 배우는 거지. 다 함께 연습하자.
야, 그럼 우리 뮤지컬 반으로 가는 거야?
그래야지.
가자, 동아리 신청하러.
그래, 신나고 재밌을 것 같아.
P T Barnum. I'm putting together a show. A place where people can see things they've never seen before. Showtime.
여러분 정말 멋졌어요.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화이팅!
정말 시원섭섭하다. 벌써 졸업이라니.
그래도 뮤지컬 동아리에서 열심히 갈고 닦은 안무를 너희들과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.
졸업하고 각자 다른 중학교로 가지만 우리 행복하자.
야, 우리 세월이 흐른 뒤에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날까?
좋은 생각이야.
우리 꼭 꿈을 이뤄서 멋진 모습으로 만나자.
벌써부터 기대된다.
기대도 되는데 우린 그만큼 늙어 있겠지?
늙으면 뭐 어때? 다 함께 만나는 거다.
야, 너 얼마 전 대통령상 받았다며?
야, 요즘 얘 그림 엄청 비싸. 대한민국 대표화가로 자리 잡았지 뭐.
야, 너야말로 대한민국 대표 수학 강사잖아. 우리 동네 버스에도 네 얼굴 붙어있던데.
맞아. 우리 애들도 어제 네 강의 보더라. 근데 얘는 왜 안 오냐?
곧 올 시간인데. 왔다.
어, 늦어서 미안.
야, 너 진짜 오랜만이다.
너만 연락이 안 돼. 티비에선 맨날 보는데 실물 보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?
얘는 공연한다고 통화도 어려워.
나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은퇴하고 뮤지컬 연출가로 작품 준비하고 있어.
진짜?
응, 오늘도 뮤지컬 배우 오디션 보느라 좀 늦었네. 지원자가 너무 많아서. 우리는 모두 화가, 작가, 수학교수, 메이크업 아티스트, 그리고 뮤지컬 연출가가 되었다. 그때 그 시절처럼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우리.
삼십 년이 하루같이 짧았다.
오늘도 짧겠지?
그래, 짧지만 행복한 우리들의 하루를 즐겨볼까?
그래, 옛날 우리 뮤지컬반 동아리 할 때처럼.
우리 세월이 흐른 뒤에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날까?
좋은 생각이야.
우리 꼭 꿈을 이뤄서 멋진 모습으로 만나자.
벌써부터 기대된다.
기대도 되는데 우린 그만큼 늙어 있겠지?
늙으면 뭐 어때? 다 함께 만나는 거다.
엔지 내도 다 잘 넘어가 주시고 아이들 대본 리딩하는 거 보는 거 재밌었어요. 뮤지컬 수업을 하면서 이런 공연장에 와봐서 체험도 해보고 경험도 쌓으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뮤지컬 많이 추천해.
더 되게 재밌었고 또 기회가 된다면 친구들과 또 다른 후배들과 같이 찍어보고 싶어요. 뮤지컬을 찍으면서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고 연기를 하고 노래를 하고 춤을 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며 약간 뮤지컬에 대해 많이 배워가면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연기도 해보고 그리고 뮤지컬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도 알게 돼서 재밌었어요. 이번에 제 동생이 중학교 일 학년이 됐는데 제 동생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어요. 제 동생도 같이 이런 연기해보고 대본도 만들어보고 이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연기도 재밌었고 춤도 재밌었고 역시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주신 덕분에 그런 것 같습니다.
되게 재밌고 또 애들이 새로운 취미를 찾게 될 것 같으니까.
애들이랑 연기하고 춤추는 거 재밌었어요.
배우면서 재미있었고 조명해보고 해보지 못한 거 해보는 게 즐겁기도 했고 새로운 거 알게 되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. 추천해주고 싶어요. 여기 이거 배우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찾을 수도 있고 새롭고 이제 못 해볼 경험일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어요.
춤추고 이렇게 여기서 공연하는 거 해보니까 재밌었어요. 화이팅!